이누네코 유튜브. 얘 이름 라이터더라.
와, 로봇이가. 어, 씨, 내 이름도 고가. 컷신 진짜 개, 개맛있네. <laughs>
<laughs> 따라한다. <laughs> 개귀엽다. 그래, 멋있는 건 따라해야지. 틱! 라이터!
오,
오, 오! 얘 게이지 뭐지? 이것도 X꾹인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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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터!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오! 라이터는 몇 성이야?
와.
바로 보러 간다. 아, 복싱 선수였네. 오, 멋있다, 멋있다. 뭐, 야, 쓰러졌는데 옆에 꽃 갖다 놓고 있는데? 레버부. <laughs> 얘는 여기서 레버만 당기는 역할인가 보네?
어, 방부가, 방부.
어, 이름이 레버부이.
아, 개귀엽네, 미친놈, 진짜.
어, 체험판? 체험해볼까? 한번 써보긴 해야지, 그래도. 어, 방금 팬티 보인 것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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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다, 나는. <laughs> 어, 근데 팬티보다 속바지 느낌이긴 하네.
맞지? 그러네.
다들 조심하세요.
속바지도 빨간색, 검은색 섞여있네.
금방 처리해.
어, 에이, 에이. 아, 보고 있잖아. <laughs>
누가 우리 팬티 훔쳐보는 거를 봤다.
큰일났다, 큰일났다. 특수공격 홀드. 우와! <laughs>
와, 저 캐릭터 잘 만들어내.
얘는 한손검이네. 오, 방금 칼 돌리는 거 봤어요?
어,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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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어떻게 돌리냐? <laughs> 지져버리기! 돌려버리기! 터뜨려버리기! 지져버리기! 돌려버리기! 터뜨려버리기! 지져버리기! <laughs>
와, 맞돌이네, 캐릭터. 아, 근데 아까 라이터가 짱이다.
아, 그러니까 라이터 하고 싶다.
어.
돌려버리기! 터뜨려버리기! 돌려버리기! 터뜨려버리기! 태워버리기! 어? 아까 양손으로 쓰던데? 아, 어, 오토바이는 전부 옮겨놨어. 오토바이 타고 쫓아가나? 조종할 수 있나? 당연히 못하겠지. 좋았습니다. 팅! 팅!
와, 진짜 시원시원하다. 미친 거 아이가?
아, 불태워버리기! 양손! 돌려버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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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태워버리기! 돌려! 어.
어, 적, 니처럼 싸우면 적 시끄러워서 개빡치겠는데.
콤보! <laughs> 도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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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빠! 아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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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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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 뭐야, 누구야?
오, 개멋있는데?
폼페이 화산 그거 아이가. 그걸로 옛날에 엄청 옛날에 어 엄청 옛날에 그 왜 어쌔신 크리드 시대 때 <laughs> 무슨 무슨 시대를 해야 되노?
이게 폭발했다고? 아, 그때가.
어 그때이다.
는 어떻게 생각하나?
어? 얘도 의심받고 있는 건가?
저거 갈레아스 저 꼭지 X 뭔데?
빛의 봉인검 아니가? 맞네, 똑같네.
또 호요버스 또 호요버스 또 표절이야 또.
<laughs> 아, 대장 밑에가 문제였네. 딱 봐도 이익을 어 많이 그거 챙기게 보이네.
루시우스, 자네는 머리도 잘 돌아가고 야망도
그래, 눈앞의 이익만 쫓다 보면 자기 꾀에 자기가 넘어갈 수도 있어.
눈앞의 이익만 쫓다 보면 꽤 자기가 넘어가게 될 수도
이 어른의 말을 새겨 들으란 말이야, 이 새끼야.
방금 폼페이가 그런 말투로 얘기했나?
있어.
어.
알겠습니다, 형님.
<laughs> 뭐 탄 거 아이가, 이 새끼.
<laughs> 졸라 누가 봐도 야 씨.
눈빛 봐라, 씨. 좆됐다. <gasps> 대회 시작이라는데? 당일이라는데? 어? 어떻게 된 거지, 폼페이 그러면? 어, 드론도 있네.
좋은 질문이야. 다들 눈 크게 뜨고 여길 봐줘.
다 들렸나? 중계방송 지연 시간이 십 분밖에 되지 않지. 개 큰 거 아님?
지연 십 분?
어.
안 보고 말겠다 씨.
어, 폼페이 아직 건재하네? 아, 아, 오토바이 타구나. 음주운전으로 걸리는 거 아이가? 약물, 약물 중독이나 그런 거, 도핑 그런 거 걸려가지고 좆되는 거 아이가?
아니지 경기 중에 쓰러지겠지 이제.
그럼 이제 우리는 도와주러 가고 쟤네 부하 새끼들은 그냥 달리는 건가? 아, 폼페이 뭔가 이 핸들 존나 높은 오토바이 탈 줄 알았는데 아니네. 어, 조종 하나! 오호호호호호!
오, 와 씨.
가속! 어, 뭐야. 아, 가속은 X구나. 우와!
속도감이 좀 장난 아니네.
끽! 우와! 근데 상대팀은 안 보이노? 내가 너무 빠른 탓인가?
꼴등 아이가.
좆됐다. 길 잘못 든 거가.
어.
루시우스, 절대 용서 못한다.
오씨, 좆됐네. 폼페이 플레이어블로 안 나오겠네.
결국 따까리한테 당했뿐나.
어, 배신당했다. 잘생기긴 했네.
미안하게 됐어, 폼페이 형님.
칼도 존나 얍삽하게 생겼네.
아저씨, 저쪽에. 어이, 오버로드 아저씨, 정신 차려!
와, 그 와중에 오토바이 안고 있는 거 멋있네. 낭만 있네. 좆됐다.
신더 호수를 지켜라.
오! 빛의 봉인검 빛난다. 아, 씨발, 오토바이랑 합체하나. 이거 뭔데? 이거 메탈 에테몬 되는 거 아이가? 오, 오씨. 십간지인데? 오, 멋있는데? 오씨, 오토바이 자율주행이네? 우와! 무다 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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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파 날라차기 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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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다. 아, 폼페이 멋있었는데 이제 못 보네.
힘내! 조금밖에 안 남았어!
어? 뭐 어떻게 살았노?
나 여기 있어. 내가 부싯돌을 운반할게.
아, 저기에 부싯돌을 넣으면은 용암이 또 퍼지나 보네. 원래 부글부글 끓게 만드는 건데 저 에테르 그것 때문에 다 식어가고 있나 보네, 용암이.
석유가 없더라도 우린 다른 곳에서 살아갈 수 있지. 하지만
어, 그럼 이거 진짜 폼페이 화산 노린 거 아이가?
그들은 어쩌지?
뭐 그거 모티브로 해서 이름도 그랬나 보지 뭐.
미안해. 이 방법밖에 생각이 나지 않네.
<coughs>
그럼 좀 욕먹을 것 같은데?
그런가?
그렇지 않겠나? 슬픈 사건인데 그거를 근데 씨발 운반을 몸으로 같이 하는 거가. 얘도 죽나?
무서워지잖아.
어, 아니다. 전설에 따르면은 이제 불에서 나오는 사람이 있었다 했는데.
<laughs> 그 무슨 전설, 무슨 전설이 그렇노?
여기 여기 그러니까 여기 어 여기서 빠져서 이제 살아나오는 사람 있었다고.
<laughs> 아, 여기.
그게 있어서 이 대회가 열리는 거라던데. 그걸 기린다고. 살아나오겠네. 안 나오나? 카이사르! 좋됐다 스트라이크! 까비. <laughs> 가나.
아직 안.
이제 사장 끝났나? 오, 얘가 오버로드 대행이네. 대행이 제일 세지, 사신대행처럼.
그럴싸하네. 그럴싸한 게 아니고 그렇네.
<laughs> 엉덩이 뭔데? 졸개들도 다 더빙돼 있노. 오, 지리노.
나 눈에 커피 들어갔다. 아!
지침에 따라 공동에서 길을 잃었을
그게 어떻게 들어가는데?
먹고 딱 잔을 책상에 놔두는데 그게 갑자기 뭐가 튀어오르더라.
때는 안전한 구석에서 구조를 기다리는 편이 현명하다.
와.
아!
더 실력 발휘 할 수 있겠군요.
악득참!
예.
촤.
잘못했던 누가
어? 뭐야, 칼에 뭐 묻었다. 어?
상황은 어떤가요?
출구로 가는 길에 계산이 끝났어요.
배야.
뭔데 이거?
가장 가까운 출구는 바로 뭐지?
뭔데? 아, 나 자기 배 베는 줄 알았다. 씨.
이건
오, 칼 게이득? 니거 이가 이제. 아, 칼집이네.
유도 활성화됐나? 에테르 때문에?
아, 얘가 걔가 지금만 죽이네.
어.
<laughs>
물의 호흡에서 불의 호흡으로 바뀌었는데? 아, 햄 귀칼 안 봤다 했지?
꽉 잡으세요.
좆됐다, 찌른다. 아유. <laughs> 합체!
조금만 더.
도킹! 이거, 오, 이제 다른 걸 도킹하러 가면 되겠네. 근데 네가 하고 있는 캐릭터, 난 외형이 마음에 안 든다.
예전에는 더 심각했대.
심각하고 복시.
미간이 엄청 넓었다던데.
아니, 씨, 게임을 하면 되지. 그냥 뭐, 뭐, 이상하긴 하네.
아, 약간 마안을 갖고 있나 보네.
칼
마안인지 뭐, 어,
만.
만지는 걸
인공눈인지 모르겠는데. 만지는 걸 허락하겠습니다. 큰일 났네.
저거 편집할 때 썸네일로 쓰자. 칼집이라면 글자 지우고.
<laughs> 뭔데 근데 만지러 어디까지 가는데?
찾았나요?
데이터 파일의 연산 능력을
너무 으쓱한 곳 가는 거 아이가? 어어? 공동 안으로 들어간다고?
일단 만져야 돼. 일단 만져야 될까, 이거. 아이폰 십칠 나온다는데. <laughs> 디자인 진짜 개 좆바 같던데.
가, 가격이 이백칠십이라고요?
근데 진짜 요즘에 휴대폰을 바꿀 필요가 없다. 요즘에. 다 똑같이 나오니까.
전 괜.
어, 십육부터 좀 별로네. 이 뭔데? 마스터이가. 애플, 애플 비싸다 이거.
갤럭시 도저히 못 쓰겠다. 어? 요즘 근데 삼성도 똑같이 비싸가지고.
나는 기기값 안 되는데.
니 보고폰이다, 이가. <laughs> 왜라고 물어볼 뻔했네.
<laughs>
보고폰도 그냥 똑같지 않나? 저, 그냥 똑같이 전화 잘 되고, 유튜브 잘 되고.
어, 근데 이제 게임 돌릴 때 좀 버벅거리지.
그러니까. 아,
폴드가 오까지 나왔나?
그 아저씨 폰? 그 옆으로 열리는 거?
어, 어, 폴드가, 폴드가 옆으로 돼.
아, 디자인이 그.
어, 그, 세로로 여는 건 뭐지?
그, 그 이제 플립.
아, 플립이구나.
플립이 낫지?
폴드 쓰면은 그러면 방치형 게임 동시에 두 개 돌릴 수 있나?
그대분은 말할 필요 없어요.
폰을 열면은 그게 일 층이 되잖아, 화면이.
그래?
어떻게 응지 말할.
그렇던데?
한, 반반 나눠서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봐라, 가능하단다, 이가.
아, 게임이?
어.
근데 그, 뭐, 그거 하나 때문에 두 폰 하나.
그럼 성능 안 떨어지나?
성능이 떨어지고, 뭐, 배터리는 당연히 많이 먹겠지.
그걸로 이제 메, 메이플 스토리 M이랑 그렇게 해가지고, 어? 쌀먹 쌉 가능 아님? 그러면?
아, 그, 그렇게까지 해서 살고 싶나?
혹시 메이플 M이 두 개가 켜져요? 아니 그러면은 그래픽카드 사가지고 비트코인 채굴하는 것보다 그게 이득일 수도 있겠는데? 메이플 세 개 딱 키면은 폴드를 한 네다섯 개 사가지고 하면은 메이플 한 열다섯 개 돌릴 수 있는 거 아님?
정보를 알아내야만 해.
<laughs>
맞나, 그거?
차 공동 안으로
그렇게 해가지고 폴드 다섯 개 사가지고 십, 십
<coughs>
설마는 우리 습격당.
배럭 딱 돌려가지고 <laughs> 쌀먹 쌉 가능 아님?
와.
기기값이 얼마고? 기기값 한 그러면 백오십 잡고 다섯 대니까 칠백오십?
더 비쌀 건데?
어?
아니, 더 비쌀 건데?
더 비싸다고? 이백 잡고 다섯 대면은 천만 원?
어.
천만 원 회수하려면은 게임 얼, 언제까지 돌려야 돼도?
아, 근데 진짜 휴대폰.
<laughs> 아 그러네.
<laughs>
천이면 컴이 더 좋아지네.
야, 천이면 좀만 더 보태면 차 산다, 야.
<laughs> 아니지, 근데 다시 벌 수가 있다, 애가.
어, 중고로.
어?
아, 차 사가지고 더 좋은 직장.
천을, 천을 투자해서 게임을 열 개 돌려서 쌀먹을 할 수 있다고.
근데 이제 천 가지고 좀 천 안 되는 중고차 하나 사가지고 더 좋은 직장으로 옮겨가지고 다니면 안 되나?
아니지, 직장 다니면서 할 수 있지.
어, 이상한데, 그거 좀.
방치형 게임이니까. 그렇게 해서 만약에 이제 열 개 돌리니까 시급보다 많이 벌 거 아이가 또. 한 시간 돌린다 쳐도.
근데 쌀먹을 처음부터 바로 할 수가 있나?
그니까, 투자지.
우리 다르게 살아보는 게 어떤데?
<laughs> 아, 게임은 또 아이폰이 더 잘 돌아가요.
모논 퍼즐밖에 안 하는데.
어차피 모바일 게임 별로 안 해서.
<laughs> 이거 모논 아웃랜더스인가 그거 나오면 이제 내 폰으로 이제 충분히 돌릴 수 있겠지. 그러니까 그 뭐지 모바일 게임을 컴퓨터로 하는 그 프로그램 있지 않나? 근데 만약에 아웃랜더스 내가 그 모논 모바일 새로 나오면 폰으로 돌리잖아. 근데 그거를 피씨로 하고 싶어.
어. 어.
근데 피씨 사양이 안 좋아서 그게 안 돌아가면 어떡하냐? 그럴 일은 없나? 모바일 게임인데?
피해를 과공에서 로봇수는 정해졌고 적정화될 수 없지만 그래도 왠지
모르겠다. 그래, 그래, 모바일인데 아무래도 그래도 피씨, 피씨가 더 좋겠지.
내 피씨라 해도 맞지 아무리 중국에서 만들고 있는 오픈 월드.
아웃랜더스가 그거가 젤다.
어.
이거 피씨로 따로 안 나올란가? 오, 그래픽 왜 이래 좋은데?
아 이게 컷신이긴 한데 게임 그래픽도 좋던데.
뭔데 라이즈보다 좋아 보이는데? 어? 만화가 있어? 몬스터 헌터 오라주?
아 만화책이네. 이거 그거 그거 테일즈 뭐고 뭐 무슨 만화고 그 테일즈 런너 말고 그 있잖아. 불, 불 처먹는 만화 주인공이 페어리테일 <laughs> 페어리테일 작가가 작가 했었거든.
페어리테일. 어,
크셀더라고 온다. 걸레스 부들의 배치에 이 짤 모르나?
모른다.
음, 그 피리 보면서 폼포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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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그 짤 모르나?
모른다.
맞나?
폼코 폼코 폼포코가 뭔데?
피리 부는데 폼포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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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소리 나거든.
<laughs> 다음에 피리 플레이하면 포코포코 포포코 해야겠네.
그 많이 한다. 폼포코 폼- 폼포코드라면서 피리라고 안 부른다. 뭐 그래서 폼포코는 어떻게 세팅이 함 이러면서 그래.
그래?
블레이즈 우드 마을에서
그럼 여러분은 제게
저 칼 손대도 되나? 그 지문인식이라서 뽑지도 못할 텐데.
여러분을 상대하는데 칼은 필요 없습니다.
그 칼집 찬 상태로 때려도 아프지 않을까?
좀 아, 아파 보이긴 하네.
음, 우리가 부족하긴 하지.
근데 저거 전자제품이라던데, 칼집.
어, 그럼 안에 부품 망가지면 수리해야 되는데.
아무래도 이건 호시미 가문의 대대로 전해져 내려오는 보물이니까.
그럼 이제 바로 요도 폭발하는 거지.
요도가 왜 폭발하노?
칼집이 망가지니까.
극도로 위험한 에테리얼 세계의 강자.
아, 나는 그 요도 말하는 줄 알았다.
<laughs> 아이씨.
그리고 문명을 창조하고 새로운 시대의 악을 멸하는 요.
어씨, 아씨, 저 그 그 요도구나. 그 칼이.
어. 무오라는데? 악을 멸하는 요도 무오.
<laughs>
그걸 어떻게?
씨, 그 요도인 줄 알았네.
칠 대에 걸쳐
둘 다 여잔데 요도가 어디 있노? 아, 요, 요도는 있구나.
어, <laughs> 씨.
일본 사람들은
<laughs> 요도의 진짜 모습을 볼 수 있었지. 햄 때문에 자꾸 이상하게 보인다, 이가.
<laughs> 요도. 아, 사고인데.
어? 지문인식 하네?
그래.
근데 이거 글자가 왜 이래? 부, 부즈즈트?
부지징, 부지징, 이거 아이가. 부지징,
어떻게 읽어야 돼, 너? 부즈즈트.
부스, 부스. 아, 약간 그 전, 전기 빠지직 하는 소린 거, 그런 거 아이가.
과연 예쁘긴 하네.
부스, 이렇게.
그래, 전자제품이니까.
이 무시무시한 에너지가
어.
어, 장갑에도 무슨 장치가 돼 있나 보다, 얘가.
바로 네가 원하던 거야.
약간 요력을 흡수하는 건가?
뭐? 협이 될 수 없지.
얘 여자 잣됐네. 허세 부리더니 이제.
그니까.
그래서 우린 너를 위협으로 만들 거야.
아무런 위협이 안 된다 했는데 지금. <laughs> 개똥수 타네.
뭐를 내려놔!
아, 아니네. 그냥 그 요도를 해방시켜가지고 그걸 한다는 거네. 얘를 폭주시키겠다는 거네.
트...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
아이씨.
살인귀 됐다. 지문인식 하던데요?
지문은 아니겠지, 근데.
그냥, 그냥 누르는 건가?
비슷한 거, 어. 그냥 이제 그 가문만의 혈통으로 인한 무슨 뭐 기운으로 여는 거 그런 거 아이가?
깨시들과 비교하면
가장 많이 본 다시 본, 많이 다시 본 장면. 어, 여기 딱 지문, 지문 아님?
어? 뭔가 <laughs> 그, 그럴싸하네.
다 이거 지문인지 보려고 이거 여기 가장 많이 다시 본 장면 돼 있나?
지킬 수 있겠죠? 완벽한 계산법인데.
<laughs> 그러겠지. 저게 뭐지? <laughs>
<laughs> 어, 내면 세계에 들어갔나? 좆됐다.
어디지?
여기서 적 죽이면은 밖에서 시민 하나씩 써는 거 아님?
안 죽이면 안 되나? 봐, 쟤네들 공격 안 한다 이거 맞지? 하네.
하네.
<laughs> 근데 시민들도 방어는 해야 될까 이거 자기 방어.
<laughs> 그래. 정당방위. 네, 내 캐릭터 들고 왔으면은 딜 더 잘 들어갈 텐데. 짜증나네.
시민들 죽이는 주제에 불평이 많노.
죽어도 된다. 너무 많다.
<laughs> 지구를 위해서.
인류를 위해서다. 이 정의가 있는 법이지.
근데 그렇게 잔혹하진 않겠지 스토리가.
그럴 것 같은데. 애들이 맞겠지. 그렇게 못하게. 어? 벌써 내 손에 처형당한 애들인가?
맞나 본데?
내가 아까 몇 킬 했노? 어?
니 아까 그냥 야, 니 손에 다 죽은 시민들 꼬마 애들 죽였나?
와, 그건 좀 너무한데?
와, <laughs> 와,
그럴 수.
아, 조졌다.
사고인데?
미안하다.
도키즈존을 만들어버렸네.
어, 무고한 사람들에게 칼을 휘두르지 않아. 어? X 누르니까 칼 뽑는데?
와, 연출 좀 마음에 드는데?
와. 이런, 이런 것까지 숨겨놨네. 어, 경찰은 죽, 죽여버려!
어?
<laughs> 베어라, 그럼 해방될 것이다. 네가 해방되겠지. 맨 앞, 맨 마지막에 누가 있을까?
엄마 나오는 거야, 이가?
어?
정말 됐다고 생각해.
그런가?
지금 죽였다, 이가.
어? 안 나온다.
엄마 나오면 이제 저거, 저거 다 죽은 애들이다, 이제. 내가 봤을 때.
안 나온다.
안 나오나? 아, 그럼 아니 같다.
어? 목소리가 많다. 일 대 가주, 이 대 가주, 삼 대 가주 이렇게 다 있는 건가? 저 칼 안에?
정신병이네.
가주 대대로 전해 내려온다는데. 그 가정교사 히트맨 리본에서도 다 그렇게 있다고. 일 대 보스, 이 대 보스 다 있다고. 어머니를 꿰어낸 거라고? 무슨 소리고, 엄마도 칼에 그게 있었나?
제가 자꾸 카레 카레 이러니까 카레 개 먹고 싶네.
운명이란 핑계로 어
<laughs>
카레집 유명한 데 있는데 저기 증산에 그 가야겠다.
대답해.
진짜 졸라 맛있는데.
맞나? 나도 데려가도.
마늘 브레이크 넣어주면서 니 데려가라고.
어.
일단 일단 삼 차 검, 검, 검토 받아보고
아직 날 기억하다니.
삼 차 검토가 뭔데?
일, 일 차, 이 차, 삼 차 검토를 받아보고 된다고 하면은
왜 삼 차까지 가야 되는데?
당신들 진심으로 계승에
어 몰라 나도.
일 차가 일단 외식할래?
옳다고 생각하는.
이거랑 이 차가 이제 카레 먹을래?
아니, 아니다 아니다.
이거랑
일 차 우기 데리고 되나?
말한다고?
<laughs>
<laughs> 아, 그 좀 그런데. <laughs>